유튜브 대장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교부말씀, 연중 제삼십일 주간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암브로시오 주교의 죽음의 복됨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지니고 다닙시다. 사도는 말합니다. 세상은 나에게 대해서 죽었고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 그런데 현세의 삶에서 우리에게 닥쳐오는 죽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그것은 복된 죽음임을 보여주기 위해 사도는 우리의 육신 안에 예수의 죽음을 지니고 다니라고 권고합니다. 이는 자기 몸에서 예수의 죽음을 지니고 다니는 사람은 결국 그 몸 안에서 예수의 생명도 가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생명도 우리 안에서 작용하려 한다면 그 안에서 죽음이 이미 작용해야 합니다. 죽음 후에 복된 생명이란 승리 후에 복된 생명, 곧 온갖 투쟁을 종식시키는 복된 생명, 그리고 육의 법이 영의 법을 대항하는 그 힘이 사라지게 하고 죽어야 할 육신 안에 투쟁이 모두 없어지며 그 대신 승리가 자리 잡게 하는 생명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죽음은 생명보다 더 큰 위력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사도의 권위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우리 속에는 죽음이 작용하고 여러분 속에서는 생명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외적 인간은 낡아지지만 내적 인간이 나날이 새로워지게 하며 지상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열리도록 하는 그리스도의 죽음의 광의가 우리 육신 안에서 빛나도록 현세의 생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죽음을 간절히 원하라고 사도는 권고합니다. 육신의 속박에서 벗어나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사슬을 깨뜨리는 사람은 죽음을 본받는 사람이 됩니다. 이사야는 말합니다. 온갖 부류의 사슬을 끌어주고 멍에를 풀어주어라. 압제받는 이들을 석방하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려라. 주께서 죽음이 우리 세계에 들어감을 허락하신 것은 죄가 끝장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으로 인해 인간 생명이 끝나지 않도록 주님은 죽은 이들의 부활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죽음을 통해서 죄가 없어지고 부활을 통해 인간 생명이 영구토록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란 만인이 통과해야 할 하나의 징검다리입니다. 인간의 삶은 하나의 영속적인 건너감이어야 합니다. 즉 부패에서 비부패로, 필멸에서 불멸의로, 혼돈 상태에서 평온회로의 건너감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죽음이라는 말을 듣고 슬퍼하기보다 그 복된 건너감에 따라오는 축복을 생각하고 기꺼워해야 합니다. 실상 죽음이란 악의 매장이요 덕의 일어남이 아니겠습니까? 발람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목숨이 올바른 사람처럼 끝났으면 한다. 이 말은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 묻히고 자신의 악을 떨어버리며 그 육신과 영혼에 늘 그리스도의 죽음을 지니고 다니는 그 의인들의 은총을 옷 입었으면 하고 바란다는 뜻입니다.